감사합니다.
또 싸워요. 맨날 싸워요. 저희 반 애들은 서로 서로 맨날 싸워요.
야, 조용히 안 해요? 맞아요. 우리가 화목하죠, 그쵸?
우송정보대는 이렇게 사이가 너무 화목해서 탈입니다.
네.
아! 아 이렇게 너무 화목해서 짜증날 정도로 화목해요.
너네 마음이지.
얘가 대용이에요.
너네 마음이야. 제, 제가 찍을게요.
응?
안녕.
네, 시간 재줘. 시간? 너가 시간 재야 돼.
알았어. 전 이제 시간 재고 이따 다시 영상 또 켤게요. 안녕.
개, 여섯 개, 일곱 개.
어쨌든 원래 화장을 하고 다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 지각보다는 화장 안 하는 게 좋아가지고 아, 네, 너무 재밌어요.
그리고 네 개, 네 개, 네 개. 일곱 개, 일곱 개, 여섯, 아니, 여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 아니야? 네 개, 네 개, 네 개. 아, 근데 확실히 고등학교 때랑은 달라서 재밌어요.
그렇긴 그렇긴 한데
근데 힘든 부분은 또 힘들죠.
음, 음 그쵸.
근데, 근데,
네, 고등학교 때 많이 놀아주세요. 그냥 그것만.
아, 근데 난 대학교 와서 더 노는 것 같은데?
에?
응.
난 고등학교 때 겁나 놀았는데?
난 고등학교 때가 더 힘들었어. 근데 대학교 와, 오니까 확실히 빠박빠박하게 10분 쉬는 시간 뭐 이런 건 없어서
근데 이걸 찍으면.
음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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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네, 너무 좋아요. 학, 대학생.
다 그러죠.
근데 진짜 어, 2년제는 2년 안에 1년 반 안에 모든 걸 거치고 2학기 때 2학, 2학년 2학기 때 실습을 나가요.
근데 4년제보단 2년제가 진짜 힘들어요. 그건 진짜. 음.
그래서 더 힘들 수밖에 없는데 그것만 잘, 잘, 잘 먹고 살려면 견뎌야지.
네, 다음 영상 컬러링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컬러링은 오늘 시험이거든요.
야, 시험 때 해도 돼?
그냥 틀어놓는 건 괜찮지 않을까?
안 될걸?
안 되나? 아 그러면
시험 아, 시험 하는 그 교육 과정이 나가면 안 되잖아.
아 그래? 그러면은 준비하는 과정만 제가 잠깐 있다가 V-log 다시 켜도록 할게요. 안녕. 지금은 컬러링 시간입니다.
이렇게 얘기해줘야 돼.
약간 시끄러우실 수도 있어요.
음, 이제 컬러링 시험이 끝나고 어, 뒷정리를 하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입니다. 조금 더 정리하고 와서 다시 영상 켤 수 있으면 켤게요. 지금 여기는 이제 업스타일실인데 네, 시험 중이네요. 네, 저 브이로그인데 나오실래요?
아, 나 지금 못
네네네.
안녕하세요.
나가는데.
저희 지금 시험 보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1학년 2반이고요. 지금 업스타일 시험 보고 있어요.
1학년 2반이고요.
네, 저희는 지금 이렇게 돌아보면 이게 지금 다 이게 시험 중이잖아요.
네. 하고 있어요.
이렇게 다 팜을 말고 세팅팜을 말고 시간 지금 시간 시간 몇 시냐?
이렇게 한번 보여보시면요. 여기 시간 보이시죠? 여기 시간, 여기 시간, 시간.
안녕하세요.
안녕.
다음 날인 오늘은 목요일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모발과학 시험을 보는 날이어가지고 보는 날이어서 지금 시험 보기 몇 분 전이지? 2분 전이거든요. 어, 어쨌든 지금 이 거울을 통해서도 보이다시피 애들도 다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. 하, 기, 중간고사 끝나자마자 바로 기말이니까 더 약간 막 혼란스럽고 외울 것도 많고 할 것도 많고 포트폴리오도 해야 되고 과제도 진짜 많다 보니까 안 그래도 정신이 없는데 지금 계속 정신이 없거든요. 지금도. 어쨌든 어?
민경아, 우리 이거 출결해? 핸드폰으로?
어 교수님이 불러주실 거야. 어. 오늘 하는 날이 아니어서 아마 안 뜰 거야.
59인데 안 와.
어쨌든 오늘 영어가 진짜 빨리 끝났는데
아, 빨리 집 가고 싶어.
하, 벌써 4시예요. 4시 동안 지금 애들끼리 저기 휴게실에서 다 같이 시험 공부했거든요. 이제 하나둘씩 애들이 다 왔고 이제 저도 <laughs> 저도 이제 네 마무리 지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마무리로 외우면서 브이로그 끝낼게요.